Gadiel Ministries International.
초교파 주님의 향기교회 GMI 주향선교사님과 함께하는 갓디엘 휴거 기도회.
샬롬, 초교파 주님의 향기교회 GMI 주향 선교사입니다.
구월 이십오일 나팔절 신년부터는 마지막 한일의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칠십 번째 희년 주빌리를 맞이했으며 시월 삼일 개천절 다음 날인 시월 사일은 유대력 오천칠백팔십삼 년 티시리월 칠월 십일로서 희년이 선포되는 대속죄일입니다. 음력 구구절이자 칠십 번째 희년의 대속죄일에 해당하는 날짜가 바로 이번 시월 사일인 것인데요. 해당 날짜를 대환란 시작 날짜 후보들 중 하나로 지정한 짐승 트럼프는 서울을 지옥처럼 태우다 라는 뜻의 이름으로 제조한 엔피씨 마리오네트 스테이지를 통해 시월 사일이라는 제목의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즉 칠십 번째 희년을 선포하는 이번 시월 사일 대속죄일을 한국 인신제사가 시작되는 날짜 후보 중 하나로 예고한 것이죠. 해당 노래 가사에서는 좀비 기생충을 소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대환란 시작 때 인신제사 무기용으로 일시적인 쓰임을 받고 죽임당하게 될 수많은 기생충들을 소녀로 비유하여 기생충들을 추모하는 기생충 헌정곡이자 대한민국 인신제사를 예고한 것인데요. 우리나라보다 여섯 시간 느린 이스라엘 현지 시간으로 구월 이십오일 저녁 나팔절 로시 하샤나부터 시작된 칠십 번째 희년은 마지막 한일회가 시작되는 해로서 칠 년 대환란이 시작되므로 휴거될 수밖에 없는 휴거의 해이자 우리 갓디엘 휴거 신부들이 임시 훈련소였던 지구 행성으로부터 벗어나는 기쁨과 자유의 해입니다. 이처럼 언제 어느 순간에 주님이 오셔도 무방한 희년이 시작된 시점에서 짐승 트럼프가 예고한 대환란 시작 후보 날짜들 중 특히 이번 시월 사일은 칠십 번째 희년을 선포하는 대속죄일이면서도 음력 구구절에 해당되기에 대환란을 앞둔 남겨질 자들에게도 휴거를 앞둔 우리 휴거 신부들에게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지닌 날이죠. 이날은 칠 대 절기 중 가장 거룩한 날입니다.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에 일곱째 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니 너희는 성회를 열고 스스로 괴롭게 하며 여호와께 화제를 드리고 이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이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너희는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거주하는 각처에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니라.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흔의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따라서 시월 사일 저녁부터 시월 오일 저녁까지의 대속죄일 Yom Kippur 당일은 물론 시월 삼일부터 사, 오, 육일이 연속되는 시월 첫 주간을 회개의 주간으로 작정하시고 자신을 세밀하고 면밀하게 점검하며 경건하고 엄숙하게 주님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는 귀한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라나타.
아멘. 초교파 주님의 향기교회 GMI 주향 선교사님과 함께하는 갓디엘 휴거 기도회 Jesus Coming Now.